안녕. 오늘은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8만원 이하로 100만원급 분위기를 내는 코디룩을 준비해보았어요. 코디룩 외에도 다양한 스타일링 팁도 알차게 챙겼답니다. 오늘도 역시 찐 강추하는 아이템들부터 코디 스타일링까지 세세히 보여드릴게요. 고급진 분위기 낭낭하게 연출하는 오늘의 코디룩 지금 시작해볼게요. 봄처럼 화사하게 살랑살랑 입기 좋은 블라우스와 롱스커트 코디를 준비했는데요. 넓은 이중 카라가 포인트인 블라우스와 플리츠랩 디자인의 스커트를 함께 입어줬어요. 옷도 옷이지만 먼저 스타일링 팁도 알려드리자면 먼저 다양한 주얼리들을 활용하기. 이거만큼 분위기를 살리는 게 없어요. 이번 코디에는 여리여리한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서 골드톤의 얇은 반지들과 진주 아크릴 반지, 진주 귀걸이까지 블라우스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목걸이는 얇은 줄목걸이에 작은 메달이 있는 걸로 해줬어요. 또 헤어스타일도 신경 써서 코디한 건데 상의에 포인트가 많기도 하고 긴 생머리나 웨이브가 특히 잘 어울린다 이런 게 아니라면 오히려 이렇게 깔끔하게 묶는 게 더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주얼리도 더 잘 보이고 좋아요. 그리고 체인이 들어간 가방을 들어줍니다. 그냥 깔끔하게 가죽으로만 되어 있는 가방도 좋지만 체인이 들어가면 더 격식룩다워지는 느낌? 여기서 완전 중요한 꿀팁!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바로 소매 연출의 차이인데요. 소매를 살짝 올려서 주름을 만들어주고 볼륨도 살짝 살려서 연출해주면 확실히 훨씬 코디가 풍성해 보이고 더 비싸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손목이 휑해 보이지 않게 시계나 팔찌도 살짝 해줍니다. 살랑살랑한 스커트를 입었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스타일링 해보았어요. 신발에 컬러 포인트 줘도 좋겠네요. 잔잔한 주얼리 포인트로 은은한 분위기까지 살린 이번 코디. 봄나들이 갈 때, 격식 있는 자리 갈 때 이렇게 코디해보세요. 이번엔 슬랙스 코디라 시크함도 살리고 싶어서 일단 진주 반지 대신에 슬랙스와 컬러를 맞춘 볼드한 반지로 골랐어요. 아니면 지금 슬랙스 컬러와 비슷한 골드 볼드 링도 좋겠네요. 그리고 목걸이는 진주 목걸이. 이렇게 깔끔한 슬랙스에 진주 목걸이를 해주면 더 시크해 보이고 깔끔해 보인다는 사실. 저는 약간 초커처럼 짧은 기장으로 해줬어요. 이 코디야말로 체인 없는 가죽 가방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주얼리처럼 블링 블링하게 체인이 있는 가방으로 들어줬어요. 신발이 블랙이라 맞춰서 가방도 블랙으로. 검정도 물론 고급져 보이고 좋지만 브라운 컬러가 더 분위기도 있어 보이고 데일리 느낌이 나기 때문에 더 좋아요. 각진 가방으로 시크함도 더 살려주면 코디 끝! 스커트 코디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슬랙스 코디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추천해요.
일단 주얼리를 싹 갈아줄게요. 왜냐면 이번엔 격식룩 끝판왕이거든요. 타이가 있는 블라우스라서 얇은 목걸이를 해줬는데요. 타이 묶었을 때 살짝 보이는 정도로 해줬어요. 바로 딱 요 정도. 귀걸이 없이 깔끔하게 스타일링 해볼게요. 타이 포인트에 자켓까지 있는 코디라서 주얼리를 싹 빼고 깔끔하게 스타일링 해줬는데요. 이건 정말 격식룩 끝판왕 코디 아닌가요? 안에 원피스는 일자로 툭 넉넉하게 떨어지는 핏인데 밋밋해 보이지 않게 타이를 길게 묶어서 연출했어요. 주얼리에 힘을 몽땅 뺐기 때문에 가방을 화려한 걸로. 이렇게 원피스와 블라우스도 예쁜데 여기에 자켓을 입어준다면 단정한 느낌 가득한 격식룩이 완성됐어요. 살짝 크롭 기장이라 비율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자켓이다 보니 단추들도 있고 해서 주얼리를 안 해줬는데도 비어 보이지 않더라고요. 대신 역시 가방은 화려하게. 전체적으로 베이직한 블랙이라 차라리 가방으로 포인트 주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소매를 접지 말고 잡아 올려서 입어주면 밋밋했던 아우터의 소매가 풍성해지면서 훨씬 코디가 알차 보이죠? 어깨에 아주 살짝 있는 퍼프도 살아나 보여서 핏도 예뻐요. 사진 찍을 때 소매 후딱 올려서 찍으면 사진도 알차 보이고 코디까지 200배 예뻐진답니다. 자자, 이번에는 완전 화려하게 갈 거예요. 진주 목걸이를 레이어드해서 해주고 맞춰줄 겸 귀걸이까지 진주로. 짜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출 팁입니다. 트위드 자켓을 단독으로 블라우스처럼 입었기 때문에 넥라인이 허전해 보이지 않게 알차게 착용했어요. 화려한 이 코디에 시크함을 추가하고 싶다면 가방 체인을 짧게 잡아서 tote로 들어주면 좋아요. 와이드한 슬랙스도 좋지만 봄이기도 하고 자켓을 더 살려주려고 이렇게 일자 핏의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발목이 살짝 보이는 기장으로 더 깔끔한 분위기가 나요. 마냥 일자 라인인 것보다 트윈 포인트 있는 걸로 입어봤어요. 일단 바지 스판성이 좋기 때문에 자켓을 블라우스처럼 입어도 불편함을 별로 느끼지 못했어요. 세상 화려할 것 같지만 막상 입어보면 그렇게 화려하지 않아요. 이렇게만 입어준다면 봄에도 트위드 무한 가능입니다. 그리고 저는 뭐든지 소매를 걷어주는 병에 걸렸는데요. 오히려 손목이 드러나니까 더 날씬해 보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봄에 화사함 가득한 이런 트위드 자켓 코디도 추천합니다. 제가 제일 잘 활용하는 코디예요. 이번 봄에도 육걸과 함께 다양한 코디 연출해보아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끝! 다음 주 토요일 우리는 66TV에서 또 만나요. 안녕!